스파티필름의 흰색을 즐기고 싶을 때는 꽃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흰색 꽃이 연두색이나 갈색으로 바뀌었을 때는 잘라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실용주의 작가 정재경의 초록생활입니다. 초록생활 구독하시면요, 식물 인테리어 정보, 플랜테리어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스파티필름 관리하는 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얼마 전에 이 이케아 바스켓 안에 우리가 수경재배로 스파티필름을 담아줬었죠. 어떤가요? 좀 많이 자랐나요? 저희 집에 있는 스파티필름들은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제 SNS 채널로 스파티필름이 꽃의 색깔이 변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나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스파티필름은 처음엔 이렇게 하얀 꽃인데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고요. 조금 더 지나면 갈색으로 시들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그걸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스파티필름은 이 하얀색 부분이 꽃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이 흰색은 사실은 부련포고요. 이 안쪽에 있는 이 우둘두둘한 부분이 꽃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꽃 알러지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얘를 잘라버리시면 좀 더 오래 부련포의 흰색을 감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로 해드리면 조금 어려워하셔서 제가 오늘 클로즈업해서 동영상과 함께 보여드릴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파티필름의 흰색을 즐기고 싶을 때는 꽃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흰색 꽃이 연두색이나 갈색으로 바뀌었을 때는 잘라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위 쓰실 때 먼저 소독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고요. 주방에서 사용하는 가위와 식물 관리하실 때 사용하는 가위는 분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식물에 남아있을 조금의 독성 그런 것도 먹지 않는 게 좋겠죠. 요즘같이 인체에 스트레스가 좀 많은 시기에는 어떤 성분이 나에게 알러지를 유발할지 알 수 없으니까요. 조금 조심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화분용, 그러니까 식물용 가위, 꽃가위 여러 개를 놓고 쓰고요. 그리고 주방용 가위는 스테인리스로 된 재질로 별도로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위로 꽃을 관리하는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자, 스파티필름 바구니를 보시면요, 애들이 지금 물을 잘 먹어서 짱짱하게 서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안쪽을 보시면요, 지금 물만 채워줬죠. 하얀 뿌리들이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가만히 두면 그냥 자랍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흙도 좀 묻어 있고 그런데요, 애들이 잘 자라요. 근데 보시면 흰색의 꽃이 있고요. 약간 이렇게 초록색으로 변한 애들이 있죠. 그리고 이 애 같은 경우에는 꽃만 있고 부련포는 아예 없고요. 이렇게 색깔이 처음엔 흰색이었다가 점점 갈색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제거를 해주셔도 괜찮아요. 제거를 해주실 때요, 깊이 잘라주셔도 괜찮고요. 위에서 잘라주셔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줄기가 힘이 좀 없다 그러면 위에서 잘라주는 편이고요. 줄기가 힘이 있다 그럼 아래쪽에서 잘라줍니다. 위에 쪽에서 잘라줬을 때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이 줄기 자체가 갈색으로 변합니다. 그런데 왜 이 위에서 잘라주냐면요, 지지를 해줄 줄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더 흔들리고 고정이 덜 되는 걸 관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직 짱짱하게 서 있지 못한 애들은 위에서 잘라줄 거예요. 위에서 잘라줍니다. 이 하얀색 부련포가 우리가 꽃으로 알고 있기 쉬운데 얘는 부련포고요. 실질적으로 얘가 꽃이에요. 흰색의 부련포를 조금 더 즐기면서 색을 감상하고 싶으실 때는 얘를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흰색을 조금 더 즐길 수 있겠죠. 얘는 한번 꽃만 제거를 해볼게요. 그러면 부련포가 조금 더 색을 즐기면서 볼 수 있겠죠. 이 안에서 꽃가루가 막 나오는 걸 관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잎에 하얗게 가루가 묻어서 보이거든요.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꽃을 제거를 해주시고 부련포만 보시면서 조금 더 아름다움을 감상하셔도 되고요. 나는 꽃가루 알러지 너무 심하다 이러시는 분들은 꽃이 생기자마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보여드리려고 조금 더 잘라볼게요. 자, 그런데 나는 흰색의 꽃이 초록색으로 변하는 게 별로 보고 싶지 않다 그러실 경우에는 위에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근데 나는 지금 이 식물이 약간 흐느적 흐느적 하는 것 같으니까 꼿꼿하게 지지하게 위에서 잘라주겠다, 이렇게 의사결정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나는 그냥 다 잘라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그냥 잘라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멀쩡한 잎을 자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너무 미안해 하시거나 죄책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스파티필름은 아주 잘 자라서 또 잎을 틔울 거거든요. 다음번에 조금 더 조심하시는 걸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잘라줄 거예요, 저는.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요, 꽃이 다 사라졌어요. 꽃이 다 사라지고 군데군데 공간을 조금 나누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이 스파티필름이 조금 더 짱짱하게 자랄 수 있겠죠. 우리가 식물을 키우다 보면요, 분갈이를 하면서 흙도 떨어뜨리고 물을 주면서 물도 떨어뜨리고 이렇게 하면서 약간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흙장난, 물장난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나는 놀이를 하고 있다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스파티필름의 꽃대를 이렇게 다 잘라줬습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개체수가 많게 느껴지죠?
얘네들은 버리실 때요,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분리배출 하셔야 됩니다. 그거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스파티필름 꽃, 그 다음에 불연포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해봤어요. 스파티필름의 꽃은 꽃가루가 떨어지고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불연포의 색상이 흰색에서 초록색, 갈색으로 넘어갈 때는 그냥 꽃대를 잘라주셔도 됩니다. 꽃대를 잘라주실 때는 힘이 없을 경우에는 꽃대를 좀 길게 놔둬서 식물이 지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줄기가 튼튼하게 자라고 있는 스파티필름 같은 경우에는 꽃대를 끝까지 잘라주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어떠신가요? 스파티필름 관리하는 법 어렵지 않으시죠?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릴게요. 식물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과 이렇게 아름답게 또 실용적으로 꾸밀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나 행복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많은 분들께 공유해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식물 생활 함께 하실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